오늘은 첫 주제로 한번 가치 추구와 성공에 관련되는 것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고 싶어해요. 남자다 여자다를 떠나가지고 우리가 어차피 한번 이렇게 살아오면서 많은 교육을 통해서 그리고 진행해 오다 보니까 어떤 사회적 지위가 됐든 아니면 경제적인 것이 됐든 무엇이 됐든 간에 나름 성공을 하고 싶어해요. 근데 이 성공에 관련되어 있는 개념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게 성공인지를 모른 채 성공하기만을 원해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가치추구, 성공을 위해서는 이 가치추구가 필요한데 가치추구가 무엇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가치추구를 진행을 하면서 성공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우리가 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가치추구는 말 그대로 가치를 이루는 게 아니에요. 가치를 이루는 게 아닌데 가치는 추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게 돼야 성공, 본인들이 희망하고자 하는 성공의 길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뭐를 목표로 가냐면 내가 원하고 있는 가치를 이루는 거에 가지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가치를 이룬다라는 게 목표거든요. <clears throat> 목적이에요, 목적. 또는 목표가 될 수도 있죠. 사람들은 이 목적과 목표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자, 물론 당연히 목적이라든가 목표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반드시 이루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반드시 이루어야 된다. 이룬다라는 생각을 딱 하게 되면 더 이상 가치 추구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 뭐가 생기게 되냐면 이 내가 가고자 하는 이 목표를 설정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목표를 설정은 해요. 그러나 이 목표를 향해서 가는 과정이 있어요. 이 목표를 향해서 가는 과정. 요 과정이 바로 가치 추구예요. 사람들은 대부분 요 목표를 이루었느냐 안 이루었느냐에 의해서 내가 지금 가치 추구와 그 다음에 이걸 이루면 성공한 거고 이걸 이루지 않으면 실패한 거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목표를 이루어야 내가 성공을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성공이라는 건 뭐냐면 이 목표를, 즉 가치를 이루는 게 아니에요. 이루는 게 아니고 바로 이 과정을 지속하면서 내 목표를, 어디가 목표인지는 몰라요. 이거를 향해서 이 과정 자체가 바로 진행이 하고 있으면 성공한 거예요. 이거를 이해를 잘 못해요. 아, 그러면 누구나 다 성공하게요. 맞아요. 성공이라는 건 예전에 성공의 심리에 관련된 부분도 제가 한번 다루긴 했지만 성공이라는 건 이루는 것도 있지만 또는 뭐냐면 진행하는 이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루는 것만 생각을 하지 이 과정을 내가 어떻게 왔느냐는 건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요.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가게 되면 제가 원하는 목표, 예를 들어 저를 이제 한번 예를 들면은 제가 원하는 과연 목표는 무엇일까? 여러분들이 들으면 기절할 얘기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볼 땐 가능성이 일 퍼센트는 있어요. 즉 실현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에요. 제가 원하는 목표는 뭡니까? 전 세계 치료법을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치료법이 있구나라는 거를 알리는 게 제 목표예요. 이게 제 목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허무맹랑한 얘기죠. 허무맹랑한 얘기예요. 근데 저한테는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았어. 그러면 성공한 건가요? 남들은 성공했다 그래요. 저는 그게 싫어요. 성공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왜? 만약에 알았다. 전 세계에 만약에 알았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제 인생을 생각해보면 그렇게 싹 행복할 것 같진 않아요. 그 다음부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나 이거를 가기 위해서, 이 치료법을 가기 위해서 저는 이 과정을 갑니다. 어떤 과정을 가냐면은 이거를 과연 가려면 최소한 뭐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치료법이 뭔지, 지금까지 왜 이게 안 나왔는지, 뭐 했는지, 그러면 치료를 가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원칙이 뭐가 필요하고 하면서 나름대로 끊임없이 계속 저를 발전시켜가는 노력을 해갑니다. 이 방향을 향해서. 이건 하나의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포럼을 하고 있는 것 또한 지금 제 가치 추구의 하나일 뿐입니다. 가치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나는 가치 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름 성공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성공, 지금 자체가 성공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런데 이거를 이뤄야지만, 이뤄야지만 성공이다라고 생각하는 큰 오해들을 해요. 자, 여기에서 뭐가 또 하나 문제가 생기냐면, 목표에 의한 가치와 이제 가치를 이루는 것과 과정에 관련되는 게 있는데, 이 과정이 성공이거든요. 이루면은 끝난 거예요. 성공이 끝났어요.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뭘로 성공할 건데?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이 성공에 관련된 쪽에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이 목표를 이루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러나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이 그 자체, 과정에 있으면 그 자체가 매일매일이 성공한 삶이에요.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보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공하려고 그러면은 뭐가 필요할까요? 가치 추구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뭔지 모르지만 내 목표를 향해서 가치 추구를 해. 어떤 목표가 돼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보죠. 목표가 있고 그 다음에 그걸 향해서 가는 과정이 있어요. 과정이. 그러면은 이 목표를 향해서 과정을 갑니다. 여기에서 가장 근본이 뭐냐면 가치 추구. 이 지금 내가 이 과정에서 끊임없이 이걸 향해서 가고 있어야 되거든요. 몇 년이 됐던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내가 그 과정을 끊임없이 갈 때 인생 한순간 한순간이 결국은 성공에 들어오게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가치 추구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건 가치 추구는 하는 그 자체가 성공인데, 그러면 이제 내 인생을 성공하려면 가치 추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가 중요해요? 목표가 중요하죠. 목표가 사실은 중요해요. 무엇이 목표일지는. 자, 그런데 목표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이 과정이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 과정에 관련되어 있는 거는 과연 내가 어떻게 갈 거냐. 자, 그러면 나 지금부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가 어린 시절에 많이 얘기하죠. 대통령이 목표야. 목표를 갖습니다. 대통령이 되는 게 목표야. 그러면 대통령이 돼야 인생 성공한 거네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거를 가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과정을 갈 것이냐. 실천을 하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실천을 해가면서 끊임없이 나를 진행을 해 나갑니다. 사람들은 다 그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린 시절에 큰 꿈을 가지라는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해요. 왜? 과정을 만들어가면 되니까. 그러면서 무엇이 만들어지냐면 가치 추구를 할 수 있는, 가치 추구를 할 수 있는 자기 자신의 능력을 만들어갑니다. 이 능력을. 그러면 최소한 뭐가 필요합니까? 가치 추구를 하는 방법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그 과정을 진행하려면 그게 어떤 과정인지는 알아야 되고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가치 추구를 해갈 때는 목표도 중요하지만 뭐가 중요하냐면 이 사람이 갖는 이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능력을 만들면 끊임없이 이걸 향해서 발전, 이 능력은 점점 점점 발전해 가도록 처음부터 완벽한 능력을 가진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설령 이 목표를 이뤘다고 하더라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를 발전해 가거든요. 자, 그런데 이 능력이라는 게 또 하나의 문제를 갖고 있어요. 기본적인 능력이 기초, 그리고 응용이 있거든요. 기초와 응용이 있어요. 어떤 기초가 되어야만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많은 것들이, 많은 것들이 응용이 되면서 발전을 해가거든요. 발전을 하려면 필수 요소가 뭡니까? 기초의 기초.
기초가 없는데 어떻게 발전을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는 더하기 빼기 몰라. 이거 관심 없어. 그래도 나는 곱하기 나누기는 할 줄 알아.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자, 이 곱하기 빼기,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칙연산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모르고 있는데, 이거를 모르고 있는데 내가 일을 해서 돈을 벌어들이고 뭘 해야 된대. 돈 계산도 못 하는데요? 이거 모르면 돈 계산 자체가 안 돼요. 그러면 최소 뭘 알아야 돼요? 이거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기초예요. 여기에서 세 자리 단위로 더 할 거냐, 두 자리 단위로 더 할 거냐, 이러면서 첫째 한 자리 단위에서 두 자리 단위로, 세 자리 단위로 이런 식으로 점점점 늘려가는 거, 그걸 발전이라 그러거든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은 이 가치 추구를 해나가는데 가장 기초는 무엇이느냐? 가장 기초. 여기에 가장 기초가 바로 뭐냐면 내가 가고자 하는 이게 어떤 목표인지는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거든요. 그러면 가장 기초가 되는 게 뭡니까? 마음이에요. 인간. 이게 필수예요, 필수. 자, 여기에 뭐가 필요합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것에 이 지식과 연결되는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서 응용하면서 발전을 끊임없이 해가는 겁니다. 여기서 수많은 사람들과 그 다음에 수많은 지식과 이거를 정리정돈해가면서 발전을 해가거든요. 이 두 가지가 기초 베이스에 두고서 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여기는 별 관심이 없어요. 뭐만 관심이 있어요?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아, 다른 사람들이 요러한 과정으로, 다른 사람들이 요런 과정으로 요렇게 왔구나. 그러면 나도 저렇게 가야지 하면서 응용하는 것부터 먼저 하려고 들어요. 응용하는 것부터. 그래서 대부분들 뭘 합니까? 목표를 정해놓고, 목표를 정해놓고 난 다음에 바로 그냥 자기를 응용해버립니다. 기초가 없어요. 그거 내 거예요? 아니에요. 그거 절대 못 이뤄요. 사람들은 그래서 많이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살아온 일대기 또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참 성공한다. 뭐 몇 가지 이렇게 가면은 성공하는 방법, 처세술 기타 등등 여러분들 한번 그대로 하는데 왜 성공 못하나요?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 거기는 이 기초가 없다니까. 이 기초는 누구 거예요? 나에게만 만들어져 있어요. 나에게만. 나한테만 만들어져 있는데 자꾸 이거는 관심이 없고 이 응용되는 것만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응용하는 방법이 처세술이다, 성공하는 방법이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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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하는 방법, 이거대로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기초가 없으면, 근데 이 기초가 뭔지 모르잖아요.
그거를 한 사람도 몰라요. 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당사자도 몰라요. 그 이유는 이 목표를 중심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진짜 이 과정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무엇이 기초인지 무엇이 응용인지를 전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뭘 가냐면, 그러면 나의 과연 기초 베이스는 무엇인가? 나의. 그 기초가 바로 어디에서 지나냐면 마음과 인간에 관련되는 거예요. 이건 응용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기초를 두고, 그리고 지식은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우리가 얼마만큼을 더 많이 배우는, 거기서 배우는 지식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널려있는 영상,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영상까지도 다 이 지식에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내 필요한 거를 양식으로 마-, 만들어서 응용해 나가도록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얘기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누가 그래요? 그 실패가, 실패가 응용해서 실패면은 그거는 하등에 쓸데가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여기에서 예를 들어 이 응용을 해요. 저세술에 나온 대로, 누군가가 나온 대로, 아 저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대. 그렇게 해서 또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계속 실패를 했어요. 실패한 경험 일, 실패한 경험 이, 쭉 실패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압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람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길거리에 노숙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태어나서 학교 다니고 이럴 때도 나는 노숙자를 목표로 과연 했겠느냐는 거예요. 그 사람 그렇게 안 했어요. 그런데 기회가 주어지질 않는 거예요. 여러 번 실패를 겪다 보니까 더 이상 이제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기에서 뭐를 못 찾고 있냐면 기초를 못 찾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도 안 가르쳐 주거든요. 그러면 이 기초를 여기서 만약에 내가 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구나. 성공하는 방법, 이 목표, 성공하는 방법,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내 기초구나. 그러면 기초가 과연 나한테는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니, 아, 인간이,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떻게 상호 마음들이 이렇게 진행이 돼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 내가 초등학교 때 뭘 배웠고 중학교 때 뭘 배웠고 나름대로 정리정돈하면서 내 걸로 딱 만들어 놓으면 그게 기초예요. 이거를 딱 갖게 되면 실패했던 이 하나하나들이 다 뭡니까? 내 응용력이 돼요. 실패했던 것들이 다 응용력이 돼요. 이게 만들어져야만 이 하나하나가 다 뭡니까? 나의 결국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실패는 또 다른 실패를 낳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일이 실패했으면 또 일을 찾아서 또 하고 또 실패하면 또 하고 잘 하다가 보니까 뭐 사 점 오 기, 칠 점 팔 기 해가지고 어쩌다 진짜 말 그대로 정말 운이 좋아서 또는 내가 나름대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이템 제대로 잘 잡아서 드디어 이제 먹고 살만해지고 이제 성공을 했구나. 그런 사람이 성공을 했죠. 몇 명이나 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만 명 중에 한 명이 성공을 했다 쳐요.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그 한 명을 또 바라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글로 또 실패의 길로 따라갑니다. 물론 사람이 가다 보면 운이 괜찮아서 기초와는 관계없이 여기에서 발전하는 쪽에서 운이 좋아서 실패를 여러 번 겪었다 겪다가 또 나름대로 다시 회복을 해서 성공한 사람들도 있어요. 실패를 했다는 뜻이 다 실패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소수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소수에 불과한데 우리 보편적으로 가려고 그러면 성공의 확률, 성공의 확률입니다. 그러면은 이 기초를 갖고 응용으로 들어가면 실패하지 않을 확률이, 실패하지 않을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실패하지 않을 확률이. 그러면은 내가 이 기초 없이 응용만으로 예를 들어서 열 번 실패를 했다. 열 번 실패를 했어. 그러면은 기초를 갖고 응용 쪽으로 간다 그러면은 두세 번 실패만 해도 본인의 이미 응용력을 갖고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그게 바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여기 관심 없거든요. 여기 응용하는 데만 관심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아니 어린 시절부터 이게 커 나올 때 뭐를 지금 빼먹고 있냐면 계속 이 기초를 빼먹고 있어요. 기초를. 다 어디에? 이거를 가지고서 나중에 시험 잘 봐서 대학 좋은 데 가는 거, 그 다음에 이거를 가서 대기업에 취업하는 거, 이거를 가지고 내가 돈을 벌고 아이티, 스타트업, 기타 등등 가지고서 내가 어떻게든 벌기 위해서 다 응용이거든요. 그 사람들 그거에서 만약에 성공을 해서 돈 좀 벌었어. 돈 벌을 때까지는 성공했어요. 왜? 과정이니까. 성공한 거 맞아요. 여러분들이 볼 때 성공했고. 그런데 가정사는 엉망진창돼 있고, 그리고 내 주변의 인간관계는 싹 다 파괴돼 있고 다, 다 무너져 있다. 과연 그게 성공한 인생일까요? 그래서 우리는 늘 생각을 할 때 이 가치 추구가 곧 성공이거든요. 목표를 이루는 게 성공이 아니라 가치 추구가 성공인데, 이걸 가려면 능력을 가져야 되는데 능력은 기초와 응용으로 나눠지는데 계속 사람들은 응용만 하려고 들어요. 기초는 없으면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 내가 뭐를 해야지 가다 보니까 할 건 없고 뭐 하고 그러니까 자격증 따서 조그만한 가게 하나 열어가지고 열심히 해봐야지. 열어봐. 그렇게 해서 가게 한번 열어봐. 성공할 확률은 현격히 떨어져요. 현격히. 왜? 기초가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생각을 할 때 내가 지금 현재 잘 되고 있느냐 안 되고 있느냐는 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한 번쯤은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진짜 내가 원하는 게 어떤 성공인지를, 추구해 가는 게 성공인지, 이 목표를 이루는 게 성공인지. 지금 만약에 제가 전세계 치료법을 목표로 갑니다. 그러면 전세계 치료법 과연 전 세계인들이 알 수 있는 때가 과연 올까요? 저는 안 온다고 봐요.
그런데 올 수도 있잖아요. 만에 하나. 오면 재밌잖아. 그래서 그냥 목표를 그렇게 둔 것뿐이에요. 그냥 등대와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등대는 그 자리에 있어요. 등대는. 그러나 나는 그 등대를 향해서 뭘 갑니까? 방향이잖아요. 그 방향을 향해서 그냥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 가다가 보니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제가 침몰해서 그날 빠이빠이 그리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 향해서 가는 그 자체가 하루하루가 성공한 인생이에요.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띡 하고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저도 이거를 몰랐었는데 이 마음이론에 관련된 걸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포럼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무엇을 이렇게 알려드리면 좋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제가 몰랐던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를 조금 알고 나 보니까, 아, 우리가 그동안 나도 마찬가지로 너무 모르고 살았구나. 여기를 향해서만 갔거든요. 그러다 보면 제가 이상해져 가요. 이거를 가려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거든요. 그런데 이 목표를 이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뤄가는 과정이 내 성공한 삶이라는 것을 전혀 생각을 못 해봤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도 참고를 해서 목표도 중요하지만 뭐도 이 목표를 이뤄나가는 이 가치 추구의 과정이 엄청 중요하구나. 이게 성공이구나. 그러면 가치 추구는 나의 기초와 응용을 가지고 가는데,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 응용은 말 그대로 사상누각이에요. 모로 위에다가 집을 짓는 거랑 같아요. 파도 치거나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멀쩡해요. 그림 같고 너무 좋죠. 그런데 바람 한번 불고 파도 한번 치고 비 한번 내리고 나면 그냥 말 그대로 다 무너져요. 이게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응용만을 가지고 가자면 기초가 엄청 중요한 거죠. 이거는 학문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기술에서도 마찬가지고 인간의 삶에서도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가치 추구와 성공이 무엇인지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꾸 사람들도, 저는 계속 여러분에게 기초가 뭡니다, 원리가 뭡니다, 계속 이것만을 얘기해요. 지금 벌써 몇 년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은 여기 관심 없는 거 잘 알아요. 근데 왜 저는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느냐? 저의 성공의 길이, 저의 즐거움이에요. 그냥요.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이거를 또 한때 또 잊어먹었어요. 이 목표 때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계속 이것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은 응용하는 것만 얘기를 합니다. 강연을 하고 뭐를 하고, 그 사람들이 틀린 게 아니에요. 맞아요. 필요해요. 그러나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의 그거는 사상 누각에 불과한 거예요. 그거 백 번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실패의 길로 들어가는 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실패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우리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우린 최소한 그것이 무엇인지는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첫 주제로 요걸 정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